여러분 나왔습니다. 펫시뮬 다운 빅게임즈 신작이 로블록스에 공개됐습니다. 일단 좋은 소식은 지금 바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거고요. 안 좋은 소식은 유료라는 겁니다. 빅페인트볼 2의 얼리 액세스 버전을 지금 199로벅스로 구매할 수 있는데요. 자, 설명 보면은 로블록스의 샵1 페인트볼 게임의 속편. 이것은 진화하는 프로젝트입니다. 우리는 끊임없이 성능을 확장시키고 새로운 기능을 도입하고 조정합니다. 인벤토리와 크레딧을 저장하고 거래할 수 있습니다. 조기 액세스 참가자로서 특별한 상자, 무기 및 특권에 독점적으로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. 라고 하는데요. 아, 이 녀석들 지금 펫시뮬 후속작도 그렇고 빅페인트볼 2도 그렇고 신작 출시에 열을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한번 여기 있는 빅페인트볼 2 어떤 게임인지 만나보도록 하죠. 가봅시다. 자, 여러분 이 게임 들어오자마자 지금 무기를 하나를 고를 수 있어요. 자, 저희는 한번 스나이퍼로 갑시다. 가자. 얼리 액세스 케이스 이것도 뭐야? 뭐 하나 랜덤으로 주는 거야? 가자. 과연! 야, 이런 거 뽑기도 있어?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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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나온대, 뭐 나온대, 뭐 나온대, 뭐 나온대? 결과는! 아, 물음표. 아, 까비. 저희가 코믹 라이플을 얻었습니다. 오, 이런 거 쓸만한 것 같은데, 그치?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데스매치를 좀 약간 정신없이 하는 거는 기존의 빅페인트볼과 동일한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핑이 지금 생각보다 좋지 않습니다. 아, 잠깐, 아, 바로 죽은 거야? 아하! 오, 이런 느낌? 그 플레이하고 뭔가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는 기존의 빅페인트볼하고 좀 유사한 것 같은데요, 그치? 야, 근데 이게 스나이퍼가 원래 비싸가지고 초반에 못 사는 무기란 말이야. 근데 지금은 잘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보면 지금 여기 아래에 1, 2, 3, 4번 있잖아. 지금 1번이 이제 그 레이더, 2번이 터렛, 그리고 3번이 이제 드론에 4번은 아마 핵폭탄인 것 같은데, 이거는 기존에 있는 빅페인트볼 1하고 동일한 것 같아요. 내 에임 이슈, 미안하다. 아! <laughs> 자, 개돌이다! 앞으로 가자! 돌격 앞으로! 아! 아, 여기 안 맞아. 좀 맞아봐! 아, 나 진짜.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저는 언제쯤 이 게임을 잘할 수 있을까요? 자, 미니멀 간다! 돌격 앞으로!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는, 따다다다, 바로 따다, 바로 따다. 역시, 난 이거야. 와, 바로 2kill 좋아요. 자, 이제 또 스킬 써봐야지, 그래. 3kill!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3kill! 야, 이거 뭐야! 와! 아니! 아니! 아, 이렇게 잘 맞는 무기였다, 나한테? 아, 이거 좋습니다. 자, 1번을 쓰면 이제 아마 적의 위치가 나올 거예요. 삐비빅. 뿅뿅. 아, 저기 보이죠? 저기 빨간색으로. 자, 약간 그 오버워치의 위도우메이커 궁입니다. 좋습니다. 상점에서 얼리 액세스 케이스 이렇게 24,000원에 팔고, 그리고 이제 카본 케이스 6,000원에 판답니다. 그럼 이제 그 얼리 액세스 케이스가 좋은 거였네. 근데 좋은 거에서 이땅에 나온 거야? <laughs> 맞아라, 좀 맞아라, 좀 맞아라, 좀 맞아라. 이렇게 열심히 쏘는데 한 대 좀 맞아봐.
이제 가만히 있자. 여기서 가만히 이제 속기만 하자. <laughs> 자, 드론 소환! 가자! 드론 있으면 같이 때릴 수 있군요. 포탑을 저 위치에 소환할 수 없어. 아이고, 아이고. 그러면 이제 24,000 하려면은 80킬 해야 되는 거네. 헐, 80킬 좀. 아이. 야, 어디가? 야, 저기야, 저기야, 저기요! 아, 떨어지면 안 되죠. 저거 없잖아요, 원래. 아하. 좀 맞아봐. 맞아봐! 좀 맞춰봐! 아, 역시 저는 날먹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쯤에서 저희가 한번 상점을 좀 이용해보도록 합시다. 와, 근데 이게 39로벅스에 45,000 그 크레딧 주는 거야. 와, 이거는 살만하지. 오케이, 인정. 자, 얼럭스 케이스 구매 완료. 두 번째 거 구매 완료. 자, 뭐 주냐? 나라! 얘가 좀 설레는 그게 있어. 아, 이왕이면 좀 약간 전설 장비 그런 걸 좀 부탁합니다. 네, 잘 부탁합니다. 과연 첫 번째 결과는 뭐야? 지브라 라이플. 야, 이거 얼룩말 라이플? 아, 이거 뭐야? 아, common이잖아. 아, 잠시만. 이게 좋은 거였다고? 아, 나 진짜 전혀 체감하지 못했는데, 진짜? 이게 아마 내가 봤을 때 저 빨간 거 물음표가 좋은 것 같아. 뭐야? 아, 아이. <laughs> 야야야야야. 아니, 잠깐만. 잠시만. 125로벅스로 할까? 아, 갑니다. 이왕이면 좋은 무기로 갑시다, 우리. 그래요. Go. Skip. 아, 이거 지브라 라이플 아니야? 아, 코스, 그거 코믹 라이플 아니야? 이거 왜 또 나와? 야. 아니, 뭐야, 이거. 코믹 미니건. 이번엔, 오! 파랑이다. 자, 네온 라이더 미니건. 야, 이번에 또 이쁜 거 나왔다. 야, 이거는 에픽 무기 얻었습니다. 좀 마음에 들지도? 아, 근데 검은 거 그만 떠라. 빨간 거 한번 뜨자. 부탁한다. 뿅. 아? 아니, 왜 이렇게 안 떠? 뿅. 아? 아니, 파란 게 지금 운이 좋았더라고? 아, 진짜? 저기요? 뿅. 아헤! 안 뽑아, 안 뽑아! 안 뽑아! 안 뽑아, 안 뽑아. 지금부터 네온 라이더 미니건으로 완전 날릴 거야. 오! 좀 무기가 이쁜 티가 나나요? 아니, 좋은데, 이거? 가자! 독일 앞으로! 야, 이렇게 네온. 저는 언제쯤 행복해지는 걸까요? <laughs> 이 게임 잘하는 법 좀 알려주실 분?